문제 같이 할 거예요.
뭐야,
네.
자, 첫 번째 일단 우리 단어의 뜻부터 알아봐야겠죠, 그쵸?
네.
첫 번째 sibling 이거 무슨 뜻이야, 얘들아?
어, 저거 뭐 있더라?
자매.
그치, 형제 혹은 자매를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네. 오.
남매도 돼요?
맞아. 남매도 돼요. 그 다음에 allowance.
용돈.
용돈.
저 용돈 5만 원 받았어요.
오.
정말 부럽다.
세 번째 stationery.
저게
어, 문구. 우리 학용품 뭐 종이, 연필, 볼펜 뭐 이런 거. 그다음 piggy bank.
돼지저금통.
돼지 저금통. 저금통이죠. 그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spend.
쓰다.
쓰다. 자, 1번 은찬 갑시다.
예. 저거 sibling이라 되어 있네요.
확실해요?
네.
나는
나는 앞에서부터 해석해봐. I부터 은찬아. I.
어, 나는 아니, 놨다.
나는 put. 놨다. Some of the money.
약간의 돈을 나의 어!
돈을 형제.
뭔 소리야?
어떡하지?
못 찾아 이랬는데?
뭐 들어와야 돼?
돼지저금통.
그렇지.
이거 나 방금부터 자꾸 난리.
그다음에 2번에 가오나.
Spend.
좋아요. Spend. 이거 문장으로 해석할게요. How much money?
나는 새로운 가방을
어, 우리 앞에서부터 how much money?
돈이 얼마나
어, 얼마나 많은 돈을 did you spend?
썼니?
어, 너 썼니? On that new backpack.
새로운 가방을.
그렇지. 너 새로운 그 가방에 얼마나 돈 많이 썼어? 그러니까 그 가방 얼마 주고 샀어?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지성아 3번. 좋아요. 이것도 문장으로 해석할게요.
너는 얼마나 많은 형제자매가 있니?
그치. 너 형제가 몇 명이야? 너 동생이랑 누나, 언니, 오빠 몇 명 있어? 물어보는 겁니다. 4번에 세진아. Allowance 좋아요. 이것도 문장으로 해석할까요?
나의 부모님은 나에게 주마다 돈을 준다.
어, each week이니까 매주, 매주 용돈을 준다. 그 다음에 5번에 예영아.
뭐야?
5번에 Stationery 좋아요.
Stationery.
그러면 이것도 우리 문장으로 해석해 볼까요?
나는 노트북이랑 연필을 샀다. 문구점에서.
그렇지. 노트북 공책이랑 연필을 샀다. 좋아요. 그 다음에 6번에 설아.
A.
A. 문장으로 해석하면요?
나는 엄마에게 선물을 사드리기 위해 5달러를 빌려야 한다.
그치. 나는 빌려야 한다. 빌릴 필요가 있다. 5달러를 엄마를 위한 선물을 사기 위해서. 좋아요. 그 다음에 7번에 빌리야. C. 해석해볼까요?
우리는 샀다. 샌드위치와 피자를 식품점에서.
그렇지. 우리는 샌드위치와 피자를 식품점에서 샀다. 좋습니다. 8번에 은찬아 다시 가요.
뭔가 D.
뭐라고?
D요.
D요?
네, 그렇게 돼 있어요.
D요?
네, 아마도요.
Grade가 무슨 뜻이야?
네, 학년.
Teacher는?
샌드.
그러면 너는 너의 첫 번째 학년 선배, 아니, 1학년 선생님을 선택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선생님을 선택할 수 있어?
아니요.
뭐라고 물어봐야 돼? 1학년 선생님을 뭐라고 물어볼까, 여기 중에서?
너는 첫 번째 선생님을 정해질 수 있니?
예, C라고 돼. 아유, 가오나
돼 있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봐.
앤디야, think 무슨 뜻이야?
생각하다.
그러면 remember는?
기억하다.
기억하다. 조크는?
장난.
장난치다, 장난하다. 그 다음에 choose는?
예, 고르다.
고르다, 선택하다 했어요. 그러면 자, 너는 첫 번 1학년 선생님을 생각하니? 아니면 기억하니? 장난하니? 선택하니? 뭐여야 돼?
B라고.
그렇지, 기억하니여야죠. 9번에 가오나.
네.
정답은?
Same.
그렇지. 해석해볼까요?
그는 돈을 저축하는 걸 좋아한다.
응? 맞아. 그래서
그는 많은 것을 사지 않는다.
그렇죠. 아주 잘했어요. 그는 돈을 저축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물건을 사지 않아요. 10번의 지성아.
D.
D. 얘도 해석해볼까요?
너가 뉴스를 들으면 당장 나한테 말해줘.
음? 그렇지. When you get the news 하면 너 소식 들으면, 너 그 소식 들으면 나한테 바로 말해줘. 곧장 나한테 말해줘. 라고 하는 겁니다. 넘어가서 우리 이제 문장 해석할 거예요.
저 다 찍었는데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갈게요, 세진아.
리아와 제이든 남매이다.
응?
그들의 아버지는 그들에게 각각 10센트씩 용돈을 준다.
오케이. 그러면 이거 두 개의 문장이잖아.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주어 동사 찾아볼게요.
리아
제이든 주어.
Their father.
얘도 주어. 그치? 동사는 이제?
Are 또?
Give.
그쵸. 자, 우리 얘들아 뒤에 있는 문장 형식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주어 동사 뒤에 them 어떻게 해석했어? 그들의 아빠는 준다. them.
그들의.
에게. 그럼 얘는 간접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10달러를 니까 얘가 직접 목적어예요. 이거 몇 형식 문장이야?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
맞아. 4형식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예영아.
네? 줄리아는 용돈을 받자마자 그녀의 돼지저금통에 즉시 용돈을 저금했다.
얼마를?
아우, 5달러.
5달러를. 자, when Julia received, 줄리아가 받았을 때, 우리 요 when은 뭐뭐 할 때라는 뜻의 접속사입니다. 줄리아가 받았을 때 그녀의 용돈을 그녀는 5달러를 저축합니다. 그녀의 돼지 저금통에 곧바로 곧장. 그러면 이 문장에 주어 동사 어디에 있어요?
줄리아.
줄리아 앞에 있는 이 when이 접속사라고 했어. 그치? 그럼 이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 요만큼은 주절이라고 아니라고?
주절.
아니라고 했죠.
아니요.
얘 뒤에 있는 게 주절이에요. 그래서 주어가 어디 있어야 돼? she가 주어가 되어 있어야 돼. 그럼 동사는?
Save.
그렇지. 그리고 설아 세 번째 문장.
월요일에 그녀는 문구류에서 1달러를 썼다.
그렇죠. 주어 동사 찾아볼게요.
She가 주어고 spent가 동사.
주어고. 그렇죠. 월요일에 그녀는 1달러를 썼어요. 약간의 문구류에. 그 다음에 빌리야.
화요일에 그녀는 샀어요. 딸기 아이스크림을 50센트.
어, 좋아요. 주어랑 동사 어딨어요?
She가 주어, bought가
그렇지. 그녀는 딸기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50센트에. 화요일에. 좋아. 그 다음에 다시. 은찬아.
예. 목요일에 그녀는 deli에 가서 저거 1달러 50센트로 피자 한 조각을 샀어요.
샀어요. 좋아요. 그러면 문장의 주어 동사 찾을 거예요?
예. 저거 주어가 she 그리고 동사 went.
She went. 좋습니다. 자, 목요일에 그녀는 deli 음식점에 가서 식료품점에 가서 그녀는 거기서 1달러 50센트를 썼습니다. 한 조각의 피자에 피자 한 조각에 1달러 50센트를 사용했어요. Then 그리고 가오나.
그러고 나서 그녀는 토요일에 그녀의 그녀는 토요일에 그녀의 아버지의 생일인 것이 기억났다.
그렇지. and 그리고 뒤에까지.
그리고 그녀는 선물을 사기로 결심했다.
좋아요. 그러면 문장 우리 주어 동사 찾아볼 건데 얘는 and가 앞 문장과 뒤에 문장을 똑같은 구조로 연결하는 거야. 그래서 문장이 두 개 있어. 주어 동사 두 개씩 있어요. 찾아볼까요?
She remembered.
좋아요. 또.
She decided.
그쵸. 자, 그리고 나서 그녀는 기억했습니다. 토요일이 아버지의 생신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녀는 결정했어요. 그에게 선물을 사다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지막 지성아, 밑에 있는 거.
그녀는 돼지 저금통을 열어 3달러를 가져왔다.
그렇죠. 주어 동사 찾아볼까요?
She
She.
opened
요것만 동사예요?
Piggy bank.
Piggy bank 동사? 돼지 저금통이죠, 이거는. 우리 and로 동사 두 개 연결되어 있는 형태라 앞에가 과거 동사잖아. 얘 ed 붙어 있잖아. 그래서 뒤에도 과거 동사가 하나 있을 거야. 바로 took이죠. 이거 뭐의 과거형이야?
Take.
맞았어. 좋아요. 그래서 동사 두 개가 and로 연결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넘어가서 61쪽의 첫 번째 문장이에요, 세진.
그녀는 물방울 무늬 넥타이를 샀다. 그녀의 아버지에게 3달러 그리고 2달러가 남았다.
그렇죠. 얘도 지금 보니까 and 있네요. 주어 동사 찾아볼까요?
She bought.
She bought 그리고 끝.
Had.
Had가 동사죠. 그래서 이 and도 앞에 있는 과거 동사랑 뒤에 있는 과거 동사 두 개를 연결하는 형태입니다. 그녀는 물방울 무늬 넥타이를 샀어요. 아빠를 위해서 3달러에. 그리고 2달러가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예영아.
제이드는 샀다. 컴퓨터 게임을 용돈을 받았을 때 4.5센트로.
4달러 50센트. 얘들아, 우리 봐봐.
읽기 힘들어요.
어, 맞아. 읽기 힘들어. 근데 우리 그걸 알아야 돼, 얘들아. 4.5 이렇게 읽을 거면 뒤에 0을 붙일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그치? 근데 0을 굳이 왜 붙였을까를 생각해야 돼. 그래서 얘는 50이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 이게 두 개 다가 자리가 돼야 돼. 알겠지? 5만 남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이드는 어구, 지워야 되는데. 자, 제이드는 컴퓨터 게임을 샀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제이든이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As soon as 우리 이거 접속사인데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으로 쓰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가 용돈을 받자마자 컴퓨터 게임을 샀습니다. 그리고 it cost $4.50니까 그것은 4달러 50센트였어요. 설아, 다음 거.
그는 2달러 간식을 샀다.
음? 그는 간식샵에 간 거부터 해야겠죠? went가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가 지금 하나 있고 and 뒤에 동사가 또 있는 거잖아요. 둘 다. 그래서 그는 간식 가게에 먼저 갔고 그리고 가서 2달러를 썼다. 요렇게 순서대로. Next, Billy.
그는 수요일에 미술용품을 샀다. 1달러 50센트로.
좋아요. 주어랑 동사 어디 있어요?
He가 주어, bought가
응. He가 주어, bought가 동사예요. 그녀는, 아, 그는 준비물, 미술 준비물 몇 개를 샀어요. 수요일에 1달러 50센트로. 그리고 다시 가, 은찬아.
예. 그리고 그는 학교가 끝난 후 공원에서 1달러 50센트로 간식을 샀다.
음. 좋아요. 주어는?
주어가 here, went.
He요. 동사는? 끝. 동사 끝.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니야. 위에 거 봐, 위에 네모한 거 봐, 위에.
여기 중간에 and 하나 있네.
어, 어, 아, 이, 예, bought.
그치, bought까지 다 동사입니다. 그는 학교가 끝나고 공원에 갔고 그리고 1달러 50센트에 그 간식을 샀습니다. 카오나 다음 거 해볼까요?
그는 그의 아버지의 생일 선물을 사기에 돈이 충분하지 않았다.
응?
그래서 그는 줄리아에게 2달러를 빌렸다.
완벽해. 주어 동사 찾아볼까요?
He did?
He did까지가 주어야?
아니요, he
어, he가 주어야. 동사는?
did요.
did 뒤에 뭐 또 있어?
Had.
have까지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그는 충분한 돈이 없었어요. 그의 아버지의 생일 선물을 살. So 그래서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 또 나오네.
He가 주어고 bought가
그렇지. 그래서 그는 줄리아에게 2달러를 빌렸습니다. 마지막 문장이에요, 채성아.
그는 2달러 50센트짜리 꽃을
응?
사고 돈이 없는 채로?
그치. 그리고 돈이 남지 않았다. 자, 여기 주어랑 동사 찾아보세요.
그래서 He
가 주어 그리고
주어.
Spent.
가 동사지. Spent 뜻이 뭐야?
쓰다.
쓰다. 그러면 그는 썼어. 2달러 50센트를 이렇게 갈 거고요. 그 다음에 꽃 조금에 약간의 꽃에 2달러 50센트를 썼습니다. 그리고 with no money, 남은 돈이 없어요. 이제 남은 돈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쵸? 넘어가 볼까요?
네.
62쪽 볼까요? 자, 62쪽에 문제 풀어온 거 강원천 옆에 넘어가서 문제 풀어야겠지.
네!
저기 옆에는 언니 오빠들 공부하니까 교무실 가서 하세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잠깐만. 교무실 가서 거기 제일 끝에 보면은 자리 있을 거야.
예. 어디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죠? 가은이 먼저 할 거야? 안 읽어줘도 돼?
네.
좋아요. 그러면 가볼까요? 1번.
Julia and Jaden are siblings and their father gives them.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아,
Gives them
10달러.
10달러? 갑자기 10만 한국어로 말할 거야? 10은 영어로?
10달러.
$10.
$10 each for allowance.
Good job. 잘했어요.
이게 S랑 I가 붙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달러 표기하는 방식이지, 그치? 우리 원 표기할 때 이렇게 표시하지? 달러는 요렇게 표시할.
S랑 가운데 짝대기가
마치 너가 잘못 쓴 줄 알았어?
네.
그럴 수 있지.
쓴 것처럼 보여서.
그리고 2번, 줄리아는 용돈을 받자마자 곧바로 그녀의 돼지저금통에 5달러를 저축했어요. 빌리야.
He saved $5 in her piggy bank right away.
그렇지, 좋아요. 그 다음에 3번, 그녀는 토요일이 아버지의 생신이라는 것을 기억했어요. 예영아.
네? She remembered Saturday was her father's birthday.
쫙 잘했어. 그 다음에 4번에 제이드는 용돈을 받자마자 컴퓨터 게임을 샀어요. 세진아.
Jaden bought a computer game he received his allowance as soon as.
컴퓨터 게임을 샀어요. 그치? 그 다음에 뭐뭐 하자마자는 용돈을 받자마자니까 as soon as he, 아이고 sorry. He received his allowance. 이렇게 순서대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그는 그의 용돈 대부분을 써서 아버지의 선물을 위한 충분한 돈이 없었어요. 서랑.
He didn't have enough money for his father's present.
그렇죠. For his father's present. 자, 마지막 그는 아버지의 생일 선물 사기 위해 줄리아에게 돈을 빌려야만 했어요. 지성아?
He had to borrow money to buy from Julia.
자, money 돈을 빌린 게 줄리아로부터니까 money 뒤에 줄리아 붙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사기 위해서 이렇게. Good! 잘했습니다, 여러분.